오늘은 주방타일 대신에 칼라유리를 시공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라유리는 백페인팅 유리라고도 합니다. 옛날에는 주로 주방에는 타일을 시공했습니다만은 요즘은 고급화되고 소재도 다양화되면서 칼라유리나 인조 대리석 또는 대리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칼라유리 시공하는 과정은 단순합니다. 기존에 타일이 있으면 타일 위에다가 그대로 시공도 가능합니다. 부착하는 자재는 양면 테이프와 실리콘을 사용해서 부착을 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주방의 분위기를 바꾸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위생적으로 보이고 모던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칼라유리를 많이 권해드립니다. 색깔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이 없으면은 브론즈 펄과 흑경을 많이 권해드립니다. 부착은 양면 테이프와 보시는 것처럼 실리콘을 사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회색을 사용합니다. 다른 색깔을 쓰게 되면은 앞쪽에 실리콘 색깔이 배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유리는 첫 장 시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직 수평이 가장 정확한 지점에서 스타트를 끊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유리는 발주를 낼 때 부착 위치에다가 치수를 명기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혹시 떼어낼 경우를 대비해서 저는 항상 중간 부분에는 접착제를 붙이지 않습니다.
실리콘과 양면 테이프 붙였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계속 두드려주는 이유는 양면 테이프의 부착력을 높이고 실리콘이 골고루 퍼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유리 작업은 절대로 서두르면 안됩니다.
이렇게 자꾸 유리를 뭉치면 마음이 급해서 아니에요.
천천히 천천히 작업을 진행을 해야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저렇게 유리 컨트롤이 어려운 데는 유리 집게를 사용해야 합니다.
중간 부분에 포인트로 사용할 흑경입니다. 저도 가공되지 않은 유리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반코팅 장갑이라도 착용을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뒷선반은 싱크 설치 시 부착을 보류한 뒤에 칼라유리 시공 후 제가 직접 시공을 합니다. 갓 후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업자마다 나름의 노하우가 있겠지만은 저는 시공 오차 등도 조정할 수 있고 항상 그렇게 해왔습니다. 일반적으로 타일 시공은 싱크 설치 전에 시공을 합니다만은 칼라유리 시공은 설치 후에 합니다. 싱크 설치 시 시공 오차 때문에 미세하지만은 칼라유리의 와리를 싱크대의 형태에 맞추어서 조금 더 정밀하게 제작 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개인적인 견해이기도 하고 노하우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장인 후드 하부 흑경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칼라유리 한 장을 시공을 잘못했습니다. 가끔씩 제작 날짜가 다른 칼라유리가 섞여 들어오면은 칼라유리 간에 미세하게 이색이 생깁니다. 양면 테이프와 실리콘으로 부착된 유리나 거울은 톱을 사용하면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같은 로트 넘버를 가진 칼라유리로 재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유리끼리 테이핑을 하고 유리 보양을 마무리합니다. 인조 대리석 표면을 보양하기 위해서 덮어두었던 보양지를 제거하면서 칼라유리 부착을 마무리합니다. 자, 와리 나르는 걸 기본적으로 한번 볼까요? 이쪽은 일 대 이 기준 언밸런스 창이기 때문에 창틀 양쪽 끝을 기준으로 와리를 만들고 중간 부분은 창문을 기준으로 와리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후드 폴 기준으로 해서 와리를 만들었습니다. 테이프가 있는 저 부분이 줄눈 와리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문 네 짝의 중심 두 짝 두 짝 기준으로 와리를 만들었습니다. 상부는 보면은 창문 위선에 맞춰서 와리가 하나 갑니다. 그죠? 이 부분은 싱크대 상부 장면을 맞춰서 와리를 만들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칼라유리 시공을 완성했습니다. 저 테이프는 실리콘이 굳을 때까지 하루 정도 놔뒀다가 떼어내면 됩니다. 종종 유리가 탈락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유리와 유리 사이를 테이프로 부착을 해놓았습니다. 이 부분이 가스레인지가 있고 후드가 있습니다. 그죠? 후드 하부는 흑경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흑경을 사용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브론즈 펄과 흑경 투톤을 사용해서 주방 싱크대 배면을 마무리를 했습니다.